겨울이나네 5시면 막 해가 져예. 눈은 막 오고 근데 그 군인들이 나완 저 안에 나우려 넘어 그냥 짚불 붙여가 막 뭐나 우리 신도 못 신어 그냥 맨발로 나가나 지금 저 초등학교 운동장 앞에 그냥 들어가는 교문에 가보나 사람들이 꽉 차서예. 꽉 차신데 아버지는 가자 말자 남자들은 그냥 저쪽으로 끌어가 버리고 둘째 언니는 큰어머니하고 가불고 우리는 큰언니하고 나하고 동생하고 오빠하고 어머니하고 같이 다섯 사람이 있었다게 병원디 교문에 가자마자 그냥 딱 끊어내 당파들에 내보내본 거래. 그리고 난 그냥 아짜마자 막 총살 시켜내. 어머니 그때 말해놓은 건 잊어버리지 않습니다게. 우리 오빠가 3대 독자난 아들만 살려달랜. 아들만 우리 3대 독자 아들만 살려달래 하는 거예요. 든 기억이 있어요. 그치로 거자말자 총은 팍 놓난 어머니는 그냥 겁절에 돌아가 불고 언니는 그냥 배 맞으난 배설 나와 아이고 아이고 이거나 오빠는 그 당시 오빠가 11살인데 총도 하나도 안 맞고 예. 누님 신들이 막 속숨 머려놓으면 속숨을 해줍니까 아픈디게. 그거나 그냥 돌아완 또 총 쏜 죽이불고 난 그냥 총 등막머리 맞고 우리 동생은 또 총을 7군데나 맞아 싶다게 밀차가 막 맞은 것이 뒤로 총 맞은 안에 요런 거라 해. 요런 건데 반 정도 들어가는 동네 분이 다 어두가네. 그때 한 6시나 됐죠. 캄캄한 때 동네 분이 저 친척 처질에 갔다네. 나 그렇게는.
우리를 빨갱이로 모는 것에 그치지 않고 무고한 우리의 형제 자매들을 죽이기까지 했단 말입니다. 우리의 땅은 우리의 것이 아니었고 우리의 목숨도 우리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학살에 죽어간 형제 자매들의 장례를 치르다가 온 마을 땅이 향불 연기에 질식해 갔습니다. 4월 3일 새벽 우리는 무기를 들고 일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바란 것은 오직
봉화 일본과 미국 남의 나라의 종문서를 태워 봉화 조국 통일과 민족 해방의 전의를 불태워
봉화 조선인을 먹어 삼키는 미군 정식인종을 태워 봉화 부정부패를 일삼는 자들의 무기를 불태워 항쟁의 불꽃을 태워 봉화의 불을 올리고 항쟁의 불꽃을 태워 봉화의 불을 올리고 우리 월기한다.
탄압이면 항쟁이다. 탄압이면 항쟁이다.
탄압이면 항쟁이다. 탄압이면 항쟁이다. 탄압이면 항쟁이다. 탄압이면 항쟁이다. 탄압이면 항쟁이다. 탄압이면 항쟁이다.
항쟁의 불꽃을 태워 봉화의 불을 올리고 항쟁의 불꽃을 태워 봉화의 불을 올리고 항쟁의 불꽃을 태워 봉화의 불을 올리고 항쟁의 불꽃을 태워
봉화의 불을 올리고 우리 월기한다. 우리는 오늘 월기한다.